옛날에는 논과 밭이었던 이곳에 24년 전 문화마을로 조성해 35채의 주택이 들어섰습니다. 택배 아저씨들은 부자마을이라고 부르기도 했었답니다. 그러던 이곳은 세월이 흘러 보수공사와 페인트 칠을 해야 할 정도로 세월의 흐름이 느껴지는 곳이 되어버렸습니다. 집이 오래된 만큼 내 몸도 예전 같지 않아 멀리 나가는 것도 힘이 든답니다. 마을 안동네에 마을회관이 있긴 하지만 걸어서 30분 정도는 가야 될 정도의 먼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 자주 간다는 것은 꿈도 못 꿀 일이랍니다. 그래서 문화마을에 사는 주민들끼리 돈을 모아 컨테이너를 사서 구반 사랑방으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오전에는 집안일들을 하고 점심때쯤 모여서 함께 국수도 끓여 먹고 수제비도 떠먹고 맛있는 반찬이나 재료가 있으면 누가 시키지 않아도 갖고 와서 맛있게 나눠 먹는답니다. <laughs> 주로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은 우리에게는 가족보다 더 살뜰하게 챙겨주는 이웃이 되었답니다. 만나면 매일 수다 떨고 누워서 텔레비전을 보며 같이 웃고 울면서 그렇게 무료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어느 날 기쁜 소식이 들려왔답니다. 백제에서 놀자라는 곳에서 우리 마을에 있는 사랑방에 와 마을 교육 공동체 사업으로 할머니들과 아이들이 서로를 돌봐주면서 옛날 이야기를 하며 노래도 하고 만들기도 하고 맛있는 간식도 만들어 먹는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동네 할머니들 몇 명과 저녁 시간까지 부모님을 기다리며 지내고 있는 아이들 몇 명이 모여 함께 한다고 했습니다. 나는 이번 수업에서 이야기 할머니가 되어 진행에 도움을 주기로 했습니다. 처음 해보는 거라 자신은 없지만 한편으로 이런 일을 맡게 되어 기뻤습니다. 나이 먹고 참 오랜만에 느껴보는 기분이었습니다. 앞으로 모든 활동을 어떻게 할지 설레면서 기대가 됩니다. 합송 구반 사랑방의 할머니들과 아이들이 웃음꽃이 활짝 피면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할머니들끼리 모여서 노니까 더 사이가 돈독해진 것 같고 좋았어요. 앞으로도 더 이런 일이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옛날 또 크던 생각이 나고 진짜 새삼스럽게 그 아이들하고 같이 한 게 진짜 재밌었습니다.
사랑방 구반에서나 여기 어르신 모여서나 애기들하고 재밌는 얘기하고 놀기도 하고 그렇게 지내다 본 게 재미있었습니다.
아이들과 어르신들도 많이 협조해 주시고 해서 감사합니다.
나이 먹고 늙어서나 갈 데도 없는데, 예? 심심하고 그런데 잘 구반 가서나 놀고 밥도 해줘서 잘 먹고 하니까 너무 고맙고 감사했었습니다.
저는 아이들과 언니들 또 동생들은 없지만 거기 가서 구반에 가서 너무너무 재밌게 놀고요. 앞으로도 이런 일이 큰 일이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합송
구반 회관에서 아주머니들, 언니들, 동생들 같이 모여갖고 아이들하고 재밌게 밥도 먹고 재밌게 놀았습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합송 9반 사랑방에서 여럿이 모여서 놀다 본 게 이런 일이 있어서 이 손주 같은 어린 아이들과 같이 음식도 만들고 부침개도 하고 같이 여럿이 나눠 먹다 본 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종종 그런 일이 또 있었으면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있어서 이 책을 보고 너무 자랑스러워서 갔다가 한 번씩 다 이제 행사 때 드렸더니 아유 그런 것도 있냐고 그래가면서 우리 동네도 했으면 좋겠다고 그래가지고 막 다 이렇게 읽어보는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마음이 뿌듯하고 좋아요. 아, 그 동네는 재밌게 산다고 그래가면서 그래서 막 자랑스럽더라고 진짜.